Dearest sunlight, I am calling you across the old oh, room. Dearest sunlight, I would like to come out of the room. Thank you. Thank you. 바람 불어 없었어? Open my heart to this world. Open my heart to this world. 좋아졌어 기다려 기다 됐어 너는 막 올라오는구나 어. 만져주고 있잖아 만져주고 있잖아 아니야 이거 카메라 때문에 안돼 어어어 <꿈벛까지> <목요> 무한루프 야고 <laughs> <목요> <laughs> <목요> <목요> 탄다2 어. 0 0번 아빠 안경에스해 폈다. 이발지이브이 <laughs> 노약자 임산부 모두 우리의 소중한 시민입니다사체입니다 바다 냄새가 난다. 놀지는거못 찍겠지? 잠깐만, 근데 지금 횡단보도가 없잖아. 여기 있잖아. 아, 깐만 근데 지금여단보도가없잖아 여기 있잖 아, 아시 아, 여기 아시티지. 아, 여기 ACT 지지 아, 기 아시티지. 여 기차 기 지나가잖아. 관광 열차. 이 기차, 차가 관광 열차. 그래서 여기, 여기 너 기차, 너 어, 아니, 그래. 그래서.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 여기. 아 예쁘다, 양아. 원래 여기로 기차가 옛날에 지나가다녔거든. 실제로 기차가 다녔어. 그거 극동 대식 맛이네요. 여기는 어디든 장사가 열대네. 산식점동토련국밥 여기에 있는 곳은 어디든 식당이 작은. 엘시태 양식점. 엘 사람이 많은. <놀람> 맛있겠다. 젤라또나 어. 살아. 아. 아, 외국인들이 진짜 많은데. 남천말 전부 다 배웠네. 아, 어. 고향거도다 서울도 많이 가지만 서울도아이고 우리, 많이 우리 여기 갔었잖아. 남대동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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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 약간 노을이 남아 있다

Every time I see her, I tell myself I'm through. But I got this itch, just won't go away. She scratches it like no one else do. She got the goods that make my head spin and turn. Well, I know what I'm playing with, cause I keep getting burned. 아제를 치니까 오아시스란 뜻이 돼 독일어로 아 오아시스를 독일어로 아제라. 좀 삭대로 보라니까 근데 해파리야 해파리 해파리가 있구나 밤에 어, 해파리가 있구나 you're so beautiful girl again and a a with e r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야 you're so wonderful girl Oh, my superwoman, yeah hey Girl, I'm under your spell No am falling for your magic I can't get So tell me who stole from the sky 此刻我们。 주차장이네. 그러니까 이러면은 해운대 쪽으로 안 나와야 돼. <목소리> 먹 그래 커피나 한잔또 가서 앉고는게 그래 <목소리> 아이고 바다야야 사람 없다게 움 엄청 많다. 그 다음에 체감 온도는 4 0도 아, 예다을 해야 되는 이알 3분는 그거 개해 놓고 포장을 그렇해 놨어. 아, 안아가근시면 <laughs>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Yes. 웃음>

나에수이는아요에수어요 음. <목소리도 Ellison frog> <목소리도 Gandhi> 그래 cioè, <grammar> <목소리도 tema> Earth... <laughs> 아 m <sampling> m <That's> <rond> 아이

저게 해. 아, 그래? 아니면 안아주면 돼. 팥이, 야 팥. 이야 이것도 팥이야. <laughs> 아, 그래? 모찌는 다 팥이야, 바나나, 바나나 먹어라, 바나 먹으라 아, 그냥, 갑자기 안불 아가타케로 안에 는데 그냥 생크림. 아, 그러면 생크림에 차라리 안 갈게. 아. 아, 어아 주문 하인좀 먼저 해드릴게요. 예. 가체프 드립 따뜻하게 도전하셨고요 아이스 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 네. 생강시나몬청에서 이제 음료는 다섯 맞으시죠 네네. 케이크 두 개. 추가할 거 없으시죠? 네. 밑에서 드시고 오신 거죠? 당일 1회만 시판고 응. 할인 가능하세요 네 그에다 2시간 넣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어 다딴거 없죠? 어딴거 없어, 아, 없어. 아, 이게 아빠 거 생각났고 맞다. 어? 이거 데 어? 그러면 이게 생각났던가 아, 이게 생각. 네가 생각났다 아, 그래? 이게 아메리카죠. 오케이. 나 있어. 추워요? 야 아직 왔다 감다 아빠 진짜. 이이 make it big f a 이쳐다보아서안들았겠다 여기는 괜찮이이은거가불닭가 아니 아니 에 내가 <목소리도> 우리가 사는 커피를 가 우리가 기운을 떨어지니까 상미가 엄청 많다고 뭐. <목소리도> 뭐 우리는... 뭘, 뭘 넣은, 거 넣은 줄 알았던 척1은거 어, <목소리도> <진짜 넣은> <목소리도> 우리는 그것도 너무 맛있는데 오히려 이 기본적으로 상미가 있네 이아메리카나먹데 아, 뭐 우리 워낙 그냥 서벅스 아메리... 어, 크게 길들여서 야사 그래? <목소리도> 진짜 좋아 먹어볼까? 아, <목소리도> 뭐, 왜, 뭐 누구, 줄라고? 아, 뭐 아. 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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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잘해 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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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두려워하면. 안 돼. glowing